여러분, 간호사 면접 생각만 해도 떨리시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면접을 단번에 합격할 수 있는 꿀팁 세 가지를 아주 쉽고 재밌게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꿀팁. 자신감 장착. 면접관 앞에서 기죽지 말고 당당하게 나를 어필하세요. 면접관 눈을 보면서 밝게 웃고 긍정적인 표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혹시 질문에 답을 잘 못하더라도 너무 풀죽지 마세요. 솔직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배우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자신감 있는 태도는 면접의 기본 중에 기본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두 번째 꿀팁. 맞춤형 답변 준비. 면접 예상 질문들을 미리 뽑아서 나만의 답변을 만들어 보세요. 단순한 암기보다는 면접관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에 나만의 경험과 강점을 녹여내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환자를 위해 헌신했던 경험 같은 질문에는 단순히 봉사활동을 했다는 내용보다는 그때 느꼈던 감정, 깨달았던 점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겠죠. 면접관에게 아, 이 사람은 정말 간호사가 되고 싶어 하는구나 라는 인상을 심어주는 게 중요해요. 세 번째 꿀팁. 철저한 정보력 갖추기. 면접 전에 병원, 간호 관련 최신 정보를 꼼꼼하게 파악하세요. 병원의 비전, 간호부의 특징, 간호 관련 이슈 등을 미리 알아두면 면접에서 훨씬 자신감 있게 답변할 수 있겠죠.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정보가 습득될 거예요. 또 면접 예상 질문 외에 병원 관련 질문이나 간호 관련 시사 문제에 대한 질문이 나올 수도 있으니 미리 관련 자료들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마지막으로 면접 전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간호사 면접 합격 꿀팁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을 잘 활용해서 꼭 원하는 병원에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간호사 생활을 응원합니다. 파이팅!